지금 이곳은 사천 진널 방파제 빨간 등대 우측에 있는 부두숙축입니다. 지금 시간은 7시 정도 됐고요. 오늘의 물때는 구물입니다. 만조가 오전 10시거든요. 주말을 맞아서 정말 많은 조사님들이 전국에서 찾아주셨고요. 또 요 앞에 조사님은 파주에서 오셨답니다. 파주. 또 여기 조사님은 수원에서 오셨고요. 정말 멀리서 낚시를 하러 오셨는데, 오늘은 또 이른 아침부터 풀치, 메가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입질을 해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과연 살찐 고등어, 그 다음에 떡전어, 또 숭어, 이런 것들이 또 활발하게 입질을 해줄지 기대를 하면서 또 즐거운 방송, 맛있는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좀 잡으셨어요? <laughs> 지금 고기가 안 들어왔네요, 지금.
한 마리도 못
네, 지금 안 들어왔어요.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여기 숭어인데. 여기 숭어인데. 우리 사장님 숭어 걸었다. 잠깐만요. 떨치 가져올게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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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와요. 해강입니다. 해강. 제발 도망가면 안 된다.
됐다. 성공! 성공 나왔다. <laughs> 대박! 와! 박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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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이야, 야, 드디어 사자급 숭어가 나왔습니다. 야, 우리 진조 조사님이 숭어 잡을 것 같다고 이야기했는데 그 옆에 조사님이요, 카드채비에 사자급 숭어 싱싱한 거 하나 올라왔습니다. 대박. 아, 드디어 횟감 나왔다. 드디어 드디어. 어, 보이는 거 아니야? 또 먹은가? 손맛이 어떻습니까? 또 보건데. 뭐요? 이야, 뭐 걸었다. 뭐지? 숭어인가 또? 감생이다. <laughs> 아니, 이럴 수가. 감생이가 이렇게. <laughs> 이야, 대박. 야, 축하합니다. 바로 펴드릴까요? 대박. 또 빠졌나? 안 빠졌지? 우와. 이야, 사장님 축하합니다. 예, 맞아요. 예. 우와. 7. <laughs> 야, 정말 축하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아, 그러면 다행이네. <laughs> 그죠? 아, 어디서 나오고, 굉장히 좀 나와요.
사람들 많이 하고 싶은데.
자, 오늘은 갈치 한 마리, 메가리 한 마리, 숭어 한 마리입니다. 지금 뭐 고등어하고 전어는 안 먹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놈들만 손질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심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많으면 대충 푹 썰을 텐데.
여기 풍차가 선생님이 회 드시러 오시래요. 어.
사장님 이물이에요? 네. 조금만 물면 돼요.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어허. 또 왔다, 또 왔다. 아이고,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가 할게요. 제가. 주세요. 주세요. 저 당길 때는 치워주셔야 돼요, 사장님.
고기를 너무 많이 들었겠다.
아, 아까워. 오늘은 입질이 활발하지 않아 가지고요. 뭐 고등어, 전어 이런 건 안 나오고 숭어가 나와서 숭어를 손질하는데, 뭐 손질하는 사이에 숭어가 한 마리 또 걸렸거든요. 근데 그건 뜰채 담그지 못하고 놓쳤습니다. 아쉽지만 오늘 손질한 것만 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숭어밤입니다. 숭어밤. 그 닭똥집 있잖아요. 닭똥집처럼 요것도 숭어도 똥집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얘는 숭어 뱃살입니다. 완전히.
제가 숭어 한 마리 미안합니다.
저 맹아리고요. 여기 숭어 등살. 갈치가 하나 잡혔어요. 갈치 세꼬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본격적인 숭어 손질입니다.
여기가 딱 고기가 몇 마리 있어.
자, 오늘은 또 숭어 가지고 이렇게 손질해서 부위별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을 가져가야 되잖아.
얼마나 또 맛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소주.
아, 소주 가져오신 거예요? 이거 섞으면 되겠다, 그죠? 생이 없나? 좀 할까요? 사장님, 사장님.
다 장만하신 거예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벌써.
네, 한 사장!
사장님, 먹었으면 되겠네.
보세요.
먹어요. 예. 한 시간 먹어요. 한 점이라도.
밥 먹고 왔어요.
이 숭어야, 숭어. 보세요. 예.
사장님. 예, 우산 사장님. 예, 보세요.
예, 예.
오늘 완전 오늘 다 좋네.
숭어를 손질 안 했어요?
아니, 왜, 이 아까 그를 모양을 주세요?
보세요. 예. 이게 숭어 방이요. 우리 사장님 드셔보세요. 숭어방. 숭어 똥집.
음.
형님.
저녁을 안 먹는 거죠.
오늘 전혀 안 먹어요. 몇 살?
아니,
3살도 못 먹다. 쫄깃쫄깃합니다.
네. 뒤에 핀두고 그냥 대도 안 해요.
진짜. 때도 안 해. 진짜 때도 안 해요. <laughs> 필수예요.
그냥 무작위로 끊으려면은 눈이 좀 진짜 뒤집어지거든.
필수예요.
내가 내 손주스 샀는 거, 그거 비싸요, 그거.
물론 의지가 제일 중요하겠지만, 그게 억지로는 안 되잖아요.
그거 먹으면서 끊으면은 다 그만하면 다 끊어져요.
이렇게.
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아까 놓친 그거 아닙니까?
뭐 왔다? 뭐야, 또 숭어다!
근데
<laughs> 아, 잠깐만요. 영원한 성공해야지. <laughs>
근데
불지 말고,
잠깐만요.
물에 담가 있어요.
요번엔 제가 잘하겠습니다.
떨쳐요.
아, 저 캐치해야 돼.
물에 들어가지.
이거는 뭐노?
그죠? 아, 아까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 들러.
이게 이 일본 속성이잖아요. 그러니까
대박.
내 갔네, 이거는.
사장님 대단하십니다, 이거.
100명이 오면 잡아가는 사람 10명이.
혼자서 세 마리를 잡으시다니.
포인트 굉장히 잘해요.
그러니까, 이거,
우리 아이티 포인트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되는 게.
고기 안 되는 거니까.
내가 아저씨인데, 아니, 오늘 몇 시 왔어?
이 같은 경우는 고기는 다 여기요. 수심 몇 메다 줬습니까?
힘들거든.
수심 몇 메다 줬어요?
집에 어디 있어요?
아니, 그 몇 메다 좀 줬습니까? 이거 이 매듭이 어디 있습니까?
한 3m 되겠다.
어?
3m.
이래 5시, 5시 사이에 가야 돼.
나도 10m 줬는데 꼼짝도 안 하는데.
나는 미키도 몇 마리 깔아놨는데.
그러니까, 여기 있잖아요.
우리 사장님은 이 동네 사시잖아요.
여기 이제 구문 있잖아요.
나오세요.
구문에서 안으로 들어가고,
대박. 아, 이것도 해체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들어갔잖아요. 맞죠?
예?
날 소리 없어.
이제 하여튼, 소주 한 잔,
이걸 또 해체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대박.
뭐, 입장이면 뭐, 빨리 끌어.
신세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술 없잖아요. 술이 없어요. 고추장밖에 없어.
훈련 뭐 어디 있겠지. 술 안 가져오십니까?
술 있어요?
아, 있어요?
구문에서,
감생이 아니야? 예? 감생이 아니야? 숭어야 감생이야?
붕어 같은데?
망치다.
숭어다! 잠깐만 제가 할게요. 사장님 제가 할게요.
그렇게 딱 대고만 있으세요.
안 정말 궁금해.
대고만 있어.
야, 내 마리째.
두 마리.
대고만 있어.
꽃까지.
그렇지?
숭어 저쪽에서 놀더라 소리더라고.
와, 대박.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 결국은 잡으시네.
엄마 해라.
예?
그래, 아니, 고기가 쏙쏙 하더라고.
응.
하더만은, 에헤, 그, 나나,
아니, 그런 찌를 몰라가지고 뒤집어 합니다.
결국은 잡으시네. 천천히 쓰세요. 축하합니다.
이거는 꼭 떼야 되나?
아유, 가져가세요, 이제. 나 해뜨기 힘들어.
예, 예.
<laughs> 나 해뜨기 힘들어. <laughs>
예.
일단 뭐,
일레.
이야, 대박. 오, 그 눈깔이 까만 거죠?
아, 맞네.
와, 그게 맛있는 거예요.
아, 배가 벗기졌네.
대박. 이 숭어만 지금 4마리째. 감생이 1마리. 이야, 지금 전어하고 고등어는 안 나오는데요.
오늘 안 오네.
이거 제대로 걸렸네.
예, 신기하게 숭어가 또 밑에서 수심 7m에서 지금 입질 해줬습니다.
그 힘이 억수로 뒤집어 있네, 진짜. 지금 내 8m 좀 줬거든.
이야, 예, 사장님 축하합니다. 대박.
아이고, 이 참. 원래 첫 숭어다, 이거.
아, 그러세요? 에헤, 빙고. 지금 시간은 오전 10시 정도 됐습니다. 날씨는 아주 덥고요. 바람과 파도도 잔잔합니다. 아, 근데 기대했던 고등어 전어 입질은 거의 없고요. 아, 정말 지루한 낚시 되나 했는데 그 와중에 또 우리 전어를 잘 잡으시는 현지 조사님께서 숭어를 3마리 히트하셨습니다.
이거 반응하는 게 없어.
그 중에 한 마리는 놓치고 2마리 잡아서 또 숭어회를 손질해서 맛있게 먹었고요. 또 우리 진주 어르신께서 기대하던 또 숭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저기 살림망 안에 하나 넣어놨는데, 아, 오늘은 정말 이 입질하는 빈도수가 확 줄었고요. 그 대신에 위안이 될 만한 거는 또 감생이가 한 28짜리 하나 나왔거든요.
그래서 많은 조사님들이 실망을 안고 귀가를 하셨는데, 또 주말이다 보니까 그 빈자리를 또 다른 조사님이 계속 채우고 있습니다. 저도 이 낚시를 하려고 왔는데 자리가 없어서 채비는 꺼내지도 못하고요. 숭어 손질만 하고 맛있는 해파티를 가지고 기분 좋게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숭어 한 마리 던져야 되나?
<laughs>
뜰채 서야 되나?
아니다, 아니다.
떨어졌어.
도망갔어요. 아이, 올라오다가 도망갔어.
숭어란데.
에헤이, 아깝네.